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증여등기 필요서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등기 의무자인 증여자는요, 인감증명서 한 통, 인감도장, 주민등록 초본 한 통, 이때 주소, 주소 이력사항이 다 포함되어야 되고요. 왜냐하면 그 부동산 소유자로서 그 부동산 등기부에 그 기록되어 있는 그 주소하고 주소가 변경되어 있는지 그러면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그러고요. 등기 필증, 부채증명서, 이제 부채가 있을 경우에요. 이렇게 필요하고, 이제 등기 권리자, 수정자, 즉 등, 그 증여받는 자는 주민등록 등본 한 통, 도장, 부동산 등기부 등본, 증여 확인서, 부채가 있으나 인수하지 않는 경우에 그렇고요. 증여 절차에는요, 증여 계약서를 작성해야 하고, 증여 계약서는 원본 한 통, 사본 두 통, 부채 증명서 발급 또는 증여 확인서 작성, 수정받는 부동산에 부채가 있을 경우, 단 수정인이 증여인의 부채를 인수하지 않을 때는 부채를 인수하지 않는다는 취지의 증여, 증여 확인서를 수정인이 작성하고요. 증여계약서는 검인을 받아야 돼요. 해당 시군구청에서요. 해당 시군구청 지적과의 증여계약서 제출해가지고 바로 검인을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취득세 하는 데 가가지고 이제 취득세 신고서, 그 취득세 이제 고지서 발급해서 이것도 해당 시군구청인데 해당 시군구청 세무과에 취득세 신고서 작성 제출해요. 보통 거기 이제 청이 다른데 먼저 검인 받고 계약서에다가 그 증여계약서에다 그거 갖고 취득세 고지받아서 바로 그 납입하면 되고요. 취득세 납부하는데 은행 및 인터넷으로 하면 되고, 발급받은 취득세 고지서로 취득세 납부하고요. 국민주택채권 매입하고, 그리고 인지 및 정지 구입하고, 그 토지대장이나 건축물대장 발급해갖고요. 등기 신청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면 돼요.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